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이제 벌써 십일월이에요. 저는 저번 달에도 이런 얘기, 똑같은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시간 너무 빠른 것 같아. 그래서 갑진년 벌써 끝난 거 아니에요? 사실 이제 보통 시청하시는 분들은 양력 달력으로 사시니까 한 해 다 간 거잖아요. 사실 한 장만 넘기면 십이월 달인데 너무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. 호랑이띠 여러분들 벌써 십일월 운세를 조금 봐드려야 되는 시기가 왔는데, 호랑이띠 여러분들 조금 차분해지신 것 같다. 되게 뭐가 좀 안정이 돼가고 있는 기분이 들고, 새로운 사람들과 인연도 좋아지고 있는 기분이 들고, 이직하시거나 또는 새롭게 창업하신 분들도 뭔가 자리 잡고 있다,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. 그래서 한 해가 참 다사다난하잖아요. 좋은 일들도 있고 사실 또 안 좋은 일들도 있고 한데, 조금 변화에 좀 적응하고 있는 호랑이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세요. 특히 공무원이나 회사원, 그냥 이런 연봉이 책정돼 있는 분들 있죠. 수입이 막 들고 나는 게 아니라 원래 연봉 계약한 대로 월급 나오고 뭐 보너스 조금씩 나오고 이랬던 분들이 뭔가 되게 좋은 일들이 많은 것 같아. 뭘 적금을 타는 시기가 된 건지 계를 타는 시기가 된 건지 목돈이 좀 들어오는 게 보이고요. 이분들 중에 호랑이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안정돼 가고 있는 시기다. 그런데 내 몸수가 너무 안 좋아. 내 몸이 딱 물 먹은 스펀지 같이 일어나기 힘들고 피로감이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밤에 잠들기 힘들고 또 뭔가 생각할 일들이 되게 많은 시기예요. 십일월 달에. 내가 내 걱정은 안 되는데 나만 혼자 사는 사람들이라면 일 인 가구가 많잖아요. 일 인 가구들은 나만 먹고 살면 되니까 걱정거리가 나만 끝나면 되는 건데, 왜 자녀분들이 있으면 자녀 걱정이 있죠. 많이 나이가 드신 부모님이 계시면 그분들에 대한 걱정이 있죠. 이런 남에 대한, 나보다는 남에 대한 걱정거리가 굉장히 많아서 생각할 일이 굉장히 많대요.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스트레스가 좀 있는 시기긴 하다. 내 그냥 내 생활은 안정적이야. 그런데 우리 뭐 아들 걱정도 해야 돼. 그리고 뭐 친정 엄마도 생각해야 돼. 막 이런 것 때문에 뭔가 걱정거리가 많아지는 시기, 자녀 걱정 이런 게 좀 커지는 시기다. 호랑이띠 여러분들, 그게 내 발목을 잡네요. 그래서 내 건강이 안 좋아져. 되게 물먹은 스펀지 같은 느낌이 딱 와요. 그래서 뭔가 의욕이 없어지고 힘들어지고, 지금 굉장히 안정돼서 사실은 열심히 일하시다 보면 소득은 좋아지실 건데, 자영업자분들은 특히나 이게 소득 기복이 굉장히 심한 시기잖아요, 요새가. 그래서 어, 경기도 좋지도 않고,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하셔야지 좋은 이 안정돼 있는 상황을 좀 쭉 길게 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요게 좀 발목을 잡아. 그래서 가족 때문에 걱정거리가 많이 쌓여지는 거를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금전적으로는 좋아지는 것 같아요. 회사원들도 목돈을 만든다고 했지만 자영업자분들도 만만치 않게 금전운이 좋아져요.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금리도 굉장히 부동산 금리 같은 것들도 높아지고 있고 대출이자 이런 것들도 막 너무 세지기 때문에 돈이 많이 벌려도 그만큼 내가 나가는 게 많아지는 것 같고, 또 호랑이띠 여러분들이 좀 기세 자체가 좀 남들한테 손 벌리거나 얻어먹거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기 때문에 쓸 땐 또 팍팍 쓰신단 말이에요. 근데 금전이 좀 목돈이 들어왔어. 그러면 지인들 만나서 좋은 자리에서 그냥 내가 쏠게 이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손재가 좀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뭐 카드 긁지 마시고 웬만하면 내가 좀 기분 좋게 낼 수 있을 정도만 내셔야지, 크게 너무 거하게 마음 쓰시는 거는 좀 불안한 시기, 십일월 달이 좀 그런 것 같네요. 여기서 좀 저번 달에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만 오반기 잠깐 공수 드리고 다른 공수 조금만 더 드릴게요. 아이디가 김재영님이고 어, 관재가 들어와 있는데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. 칠십사 년 갑인생 음력 삼월 십삼일 너무 힘들고 괴롭습니다. 좋은 공수 부탁드립니다. 아니 근데 좋은 공수라는 게 저는 사실 약간 딜레마가 있는 게, 좋은 얘기는 저 진짜 누구보다 잘해드릴 수가 있어요. 누구보다 잘 되실 거다, 복 받으실 거다, 막 부자 되실 거다, 이거는 백 번 천 번 앵무새처럼 할 수 있는데, 이게 무당이란 직업이니까 제가 정신과 상담사가 아니잖아요. 막 위로해주고 이게 아니라 어떤 미래에 맞아 떨어지는 공수를 드려야 돼서 너무 죄송스럽죠. 한번 뽑아볼게요. 김재영 씨고 갑인생 삼월 열 살. 근데 이분은 머리는 많이 좋다. 머리만 좋아. 헛똑똑이어서 사기당하기 쉽고요, 이분. 그리고 뭔가 내가, 내가 하지도 않은 일을 누명을 잘 쓸 수도 있어요, 김재영 씨. 근데 이번 관재는 본인이 좀 불리한 것 같아요. 저, 재영 씨가 실수한 부분이 있어요. 사람을 너무 믿었던지 아니면 재영 씨가 사람한테 실수를 했던지 본인이 실수한 부분이 있어서 관재 승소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이게 되게 또 길게 가요. 본인이 승소를 해도 반대편에서 항소를 통해서 또다시 제이 차 심판이 올 수 있고 삼 차 이렇게 가서 내가 되게 불리한 상황, 김재영 씨가 좀 불리한 상황일 수 있어요. 관재가 저도 마음속으로는 재영 씨가 관재에서 빨리 끝나서 마음 편하게 사셨으면 좋겠다고 기원은 하겠지만 이게 본인에게 유리한 관재는 아니다. 그래서 내가 피해볼 수 있는 관재다. 그거는 꼭 알고는 있으세요. 그러니까 더 철두철미하게 아예 내 전재산을 털어서 김앤장 변호사를 하든지 이기고 싶으면. 근데 그게 안 된다. 그러면 좀 질 수 있겠다. 이건 감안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변호사도 잘못 선택하신 것 같고 뭔가 유리한 지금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알고 계세요. 다른 호랑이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사고수 좀 있습니다. 아주 경미한 접촉사고도 있을 수가 있는데 내 부주의로 인해서 아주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. 운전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십일월 달에 요새 그런 약간 안전 불감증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뭐 핸드폰 통화도 하실 수가 있고 뭐 정신없이 뭘 하다가 보면 운전에서는 큰 사고가 날 수가 있는데 아주 경미한 접촉사고일 수도 있어요. 혼자 그냥 주차하다가 약간 내가 내 차 약간 옆에 조금 막 이렇게 스크래치가 난다든지 요 정도의 경미한 접촉사고일 수도 있지만 자칫 잘못하다가 내 운수가 개인적으로 다 봤을 때 내, 내 수가 너무 안 좋아서 큰 사고로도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운전하시는 분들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. 집안에서 큰 소리가 좀 난대요. 부부 간에도 굉장히 큰 소리가 날 수도 있고 부모 자식 간에 엄청 큰 소리가 날 수도 있는 한 달이에요. 십일월 달에. 이게 참다 참다 터지는 것 같아요. 이 가족들 간에는 사실 뭔가 내가 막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도 그냥 좀 넘어가고 아니면 그냥 내 방 문 닫고 좀 소통을 조금 덜 한다든지 이러면서 하루하루 버틸 수는 있는데 뭐가 굉장히 아주 사소한 일로 빵 터져서 막 울면서 크게 크게 소리치는 이런 모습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. 뭐 호랑이띠 여러분들이 가족 간에 사실 가화만사성이기 때문에 가족에서 큰 소리가 나면 밖에서 막 일하실 때도 괜히 상사들도 밉게 보이고 부하 직원들도 일 더 못해 보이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대화를 많이 해보세요. 평소에 <laughs> 일주일에 한 번씩 가족회의처럼 혹시 서운한 게 있었으면 말로 조금 대화를 해서 좀 풀고, 서로에게 원하는 모습이 있잖아요. 서로에게 나는 좀 나를 이렇게 대해줬으면 좋겠어. 나를 좀 터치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나 혼자만의 시간이 좀 필요해. 이런 가족 구성원이 있을 수도 있고, 이런 걸 좀 평소에 간의 대화를 통해서 좀 풀어나가실 수 있는 지혜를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십일월 달에도 복 많이 받으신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래 댓글란에 본인의 성함과 음력 생년월일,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이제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한 가지 궁금하신 점 있다면 사연 적어주시면 다음 달 띠별 운세 할 때 추첨해서 오반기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